묵상기도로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찬미가 백사십 장 주 십자가를 바라봄으로, 예전 찬미가는 주 십자가를 쳐다봄으로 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 십자가를 쳐다봄으로 새 생명 모두 얻겠네. 이 세상 영광을 버리고 다만 십자가 쳐다봅시다. 십자가 쳐다보세, 십자가 쳐다보세. 값없이 생명수를 쳐다봄으로 얻네. 성경 말씀을 의지하면서 십자가 바라봅시다. 늘 기도하면서 사는 자 마귀 시험에 들지 않겠네. 십자가 쳐다보세, 십자가 쳐다보세. 값없이 생명수를 쳐다봄으로 얻네. 다만 십자가 쳐다봄으로 영생과 복락 얻겠네. 이 세상 시험을 당할 때 쳐다봄으로 힘을 얻겠네. 십자가 쳐다보세, 십자가 쳐다보세. 값없이 생명수를 쳐다봄으로 얻네.
예수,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희생제도의 중심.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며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고린도후서 오 장 십구 절 말씀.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서 이 세상의 구속을 이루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 거죠. 이 일은 인류의 역사가 시작되고 나서부터 마칠 때까지 계속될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일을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을 거쳐서 일들을 하실 것입니다. 이제 이건 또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나서부터는 또 성령 하나님께서 일을 하시죠. 구주의 죽음은 표상과 그림자에 해당하는 법을 끝나게 했지만 도덕법의 의무는 조금도 손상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리스도, 그리스도께서 도덕법의 위반을 속하기 위해 죽으셨다는 사실 자체가 도덕법의 불변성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네, 율법은 폐해지지 않았습니다. 이건 성경은 너무나 명명백백하게 증거하고 있죠. 예수님께서 이 율법을 어긴 범한 죄인을 위해서 죽으셨다는 그 사실 자체가 율법이 여전히 유효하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우리가 이 율법을 지키도록 하기 위해서 이 땅에서 우리와 같은 사람으로서 율법을 순종하는 모본의 생애를 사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율법을 폐지하고 구약을 없애러 오셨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유대인의 시대를 암흑시대라고 말하며 히브리인의 종교가 단순히 의식과 형식과 의식으로만 이루어졌다고 표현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잘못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선민을 이끄는 방법을 기록하고 있는 성스러운 역사의 페이지마다 위대한 존재자의 불타는 흔적이 어려 있습니다. 그분이 이스라엘에서 유일한 통치자로 인정받고 자기 백성에게 율법을 주셨을 때만큼 자신의 능력과 영광을 인간 자손에게 공개적으로 드러내신 적은 없습니다.
거기에는 어떤 인간도 흔들 수 없는 왕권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에 보이지 않는 왕께서 위풍당당하게 진행하시는 모습은 말할 수 없이 위대하고 경이로웠습니다. 어, 성경에 있는 역사를 우리가 이해하기 쉽도록 구분을 하죠. 광야시대, 뭐 족장시대, 왕권시대, 네. 예수님이 오신 시대를 또 뭐 은혜시대, 또 예수님이 가시고 나면 또 성령이 오셔서 뭐 성령시대 이렇게 합니다. 우리가 이해하기 쉽도록. 그런데 이, 이 역사를 영적인 의미를 부여하면서 하나님과 연관시켜서 구분하는 건 성경적이지는 않습니다. 구약을 아버지 하나님이 다스리던 시대, 신약을 예수님이 오셔서 또 다스리던 시대, 그 다음에 또 뭐 성령이 오셔서 다스리던 시대, 이렇게 하는 것도 옳지 않죠. 성경은 옛날 이야기이긴 하지만 여전히 우리와 같은 사람들이 살아내던 시대입니다. 그것을 어떻게, 맞죠? 칼로 무 자르듯이 무슨 시대, 무슨 시대, 무슨 시대 이렇게 자를 수 있겠습니까? 인간의 역사를 통치의 방법으로, 통치의 형식으로 구분하는 건 있을 수 있지만 그걸 영적인 의미를 부여하면서 하나님과 연관시켜서 구분하는 건 좀 저희들이 자제해야 됩니다. 구약을 꼭 마치 예식과 형식, 그리고 구약의 하나님은 두렵고 무섭고 심판하시고, 그러다 신약에 와서는 예수님이 또 사랑이고 자비롭고 은혜롭고 이런 식으로 또 구분하는 분도 있는데 그것도 옳지 않죠. 하나님은 에덴 동산에서부터 예수님 오시는 마지막 때까지 동일한 품성으로 이 세상을 다스리십니다. 어, 어떤 분은 또 이 구원 얻는 방법을 또 시대별로 나눠요. 예수님 오시기 전 구약시대죠. 그 시대를 또 제사 제도로 구원을 받는다고 말하는 분이 계신데 그것도 틀렸습니다. 제사 제도는 우리를 구원해주지 못하죠.
아담부터 가인과 아벨 해서 쭉 제사를 드려왔지만 그 제사가 우리를 구원하는 게 아니라 제사를 통해 나타난 예수님에 대한 믿음, 장차 오실 구원자에 대한 믿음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는 거죠. 그 동일한 믿음이 신약시대에 와서도 유효한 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사실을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겁니다. 그 믿음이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도 동일하죠. 똑같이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습니다. 아담도 믿음으로 구원을 받고, 그리고 장차 태어날 우리의 자녀들도, 우리의 후손들도 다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이 시대를 나누는 건 좀 자제를 해야 되겠죠. 이어서 말씀하시는 게 예수님께서 가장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때가 바로 율법을 공포하실 때, 공포하실 때. 이스라엘 백성에게 예전에 주어졌던 그 율법을 다시 주시게 되죠. 출애굽기 십구 장 이십 장에 보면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임재의 영광이 나타나고 그곳에서 이 율법이 반포가 됩니다. 그때 굉장한 영광이 시내산에 임하게 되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굉장히 무서워 떨었습니다. 그래서 모세에게 아우, 너무 무섭고 두렵고 죽을 것만 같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직접 말씀하시지 말게 하고 네가 가서 좀 듣고 우리한테 전해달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두려운 환경 속에서 이 율법이 반포가 되죠. 이것 말고도 이제 예수님이 가장 영광스럽게 하나님을 나타낸 곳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십자가에서는 율법의 참된 의미, 또 율법의 요구, 그리고 그 율법과 동일한 하나님의 품성인 사랑, 이것이 무엇인지를 가장 분명하게 온 우주에 나타냈죠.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는 이 모든 계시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그리스도를 통해 드러났습니다. 구주의 강림뿐 아니라 타락과 구원의 약속 이후 각 시대에 걸쳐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이 세상을 하나님 자신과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족장 시대뿐 아니라 유대국가 시대에도 희생제도의 중심이자 기초이셨습니다. 우리의 첫 조상이 죄를 범한 후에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직접적인 교통이 없어졌습니다. 아담 때부터 그다음 족장시대, 사사시대, 왕정시대 이렇게 쭉 시대가 계속 바뀌었지만 인간이 그 역사를 해석하고 바라보는 관점은 바뀌었지만 그 중심에는 항상 예수 그리스도가 계셨습니다. 창조를 하신 분도 예수님이셨고 창조 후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을 때 그들에게 처음으로 복음을 선포했던 분도 예수님이셨습니다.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신 분도 예수님이셨고 바벨탑이 무너질 때 오신 분도 예수님이셨고 야곱에게 나타난 분도 예수님이셨고 이스라엘 백성의 구름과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오신 분도 예수님이셨고 항상 예수님께서 인간의 구속의 중심에 계셨습니다. 이 사실은 우리가 오늘날에도 모든 신앙생활에 있어서 중심은 예수님이어야 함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아버지께서는 세상을 그리스도의 손에 맡기셔서 그리스도가 자신의 중보 사업으로 사람을 구원하고 하나님의 율법의 권위와 신성성을 옹호하도록 하셨습니다. 하늘과 타락한 인류 사이의 소통은 모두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어져 왔습니다. 우리의 첫 조상에게 구속을 약속하신 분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스라엘의 선조에게 몸소 나타났던 이도 그분이십니다. 아담, 노아, 아브라함, 이삭, 야곱, 모세는 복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믿음의 부조들이 복음을 알고 있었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있었다는 거죠. 복음은 곧 예수 그리스도시니까요. 예수님을 기독교에서 빼버리면 기독교는 많은 것을 잃어버리는 게 아니라 전부를 잃어버리게 되는 겁니다. 안식일, 예수님 없으면 아무 의미 없죠. 구별되게 먹는 식습관, 예수님 없이 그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 그건 세상 사람들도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 없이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것, 예수님 없이 말씀을 묵상하는 것, 예수님 없이 직언회를 하는 것, 이 모든 것들이 의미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의 전부가 되셔야 합니다. 예수님을 빼면 나머지는 다 바울의 말을 빌리자면 똥이죠, 똥. 배설물, 배설물. 아, 예수님이 오늘 우리 삶의 중심이 되면 좋겠습니다. 자녀를 양육할 때에도, 그리고 우리가 맡은 일을 감당해낼 때에도, 우리 어머니들은 또 집사님들, 집사님들은 장을 볼 때에도, 맞죠? 요리를 할 때에도, 빨래를 하고 청소를 할 때에도 예수님이 중심이 되어야 됩니다. 교회에서 하는 많은 봉사들도 마찬가지지요. 오늘 이 예수님이 우리 삶의 중심이 되시고 내 마음의 중심이 되셔서 우리의 말과 또 표정과 행동 속에서 그 예수님을 반영하는, 예수님을 나타내는 그런 하루가 되면 좋겠습니다.